오, 살았다.
네.
아침 식사로 몸보신을 제대로 하네요.
알겠. 오늘도 달려봐야죠. 오늘은 둘째 날 비치 조각공원에서 시작합니다. 라이딩을. 자, 출발합니다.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시작된 라이딩이에요. 그래도 달려가다 보면 날씨가 우리 편이 되어주지 않을까 기대하며 출발해보아요.
안녕.
오늘은 오늘의 풍경이 기다리고 있으니 어제의 피곤함은 씻은 듯이 사라지고 벅찬 마음으로 새롭게 달려가요. 탁 트인 바닷가를 달리니 그동안 쌓여왔던 근심 걱정들이 모두 날아가는 것 같아요.
야, 죽이는데? 해안길이?
하늘은 파랗게 개었는데 바람은 여전히 많이 불고 있어요.
길이 안 나간다, 야, 바람 때문에. 야, 나도 비티에스에서 사진 한번 찍고 가야겠다, 여기서. 네.
오늘은 삼척시에 있는 장호항까지 가보려고 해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가는 것이기에 충분히 여유를 가져요. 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강원도 바다의 아름다움을 잠시 느껴보아요.
저 마라, 마라톤인데 있네.
뭐가 있다고?
저 마라톤, 저 황영조 저거 동상. 아, 여기 좀 쉬었다 갈까?
이곳은 마라토너 황영조의 고향 삼척포구 초곡리에 위치한 황영조 마을이에요.
능선을 지나면은 해변 view가 펼쳐질 것 같아요.
내리막길이야?
내 느낌입니다.
정말 그 느낌이 옳았네요. 해안선 따라 길다랗게 달리는 길이에요. 오전에 괜히 날씨 걱정을 했네요. 달리기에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요.
이쪽으로 갈까? 옆에 자전거 길로?
예, 좋네요. 여기가 장호항인가 보네?
야, 바다 색깔 봐, 여기 앞에 해변. 바다 색깔 예술이다, 야. 와. 야, 바다 색깔 진짜 이뻐. 바다 외국 같아, 외국.
목적지인 장호항이 내려다 보여요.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이곳은 에메랄드 빛의 바닷물과 초승달 모양의 해변이 어우러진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해요. 어제 오늘 이틀간 우리는 이렇게 잊지 못할 추억의 한 페이지를 썼어요. 이런 아름다움을 만든 위대한 손길을 생각해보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열심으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어요.